아, 먹어. 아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인터넷에서 구입한 양반 맛있는 양념 간식 가평 잣죽 되겠습니다. 전통 방식 그대로고요. 오랜 시간 정성 들여 끓인 깊고 진한 맛 제품 되겠는데, 자, 뭐 2,000원대? 2,000원, 3,000원만 안 되는 가격에 구입을 했고요. 자, 영양성분은 뭐 별도로 표시가 되어 있구나. 글씨가 너무 작어. 오늘 저기 종합검진 받고 시력검사 받았는데 시력이 1.5가 나온, 1.2, 1.5가 나오는데 말이야. 내가 안 보일 정도면은 너무한 거 아니야? 당류 없고요. 자, 단백질, 지방, 뭐 전반적인 영양성분 괜찮은 것 같고, 나트륨만 22% 정도 들어가 있는데, 뭐 크기가 크진 건 아닌 거기 때문에, 자, 들어가 있고요. 건강검진 받느냐고 지금 한 몇 시간, 한 16시간 아무것도 못 먹었네. 깨스포! 자, 들어가 있고요. 위쪽에 보시게 되면, 자, 이렇게 따는 부분 들어가 있는데, 진짜 전자레인지 데워 먹는 건데요. 1분 30초. 너무 뜨거운 게 지금 속이 안 좋다고 그래. 너무 자극적인 거 먹지 말라고 그래서 차갑게 먹으려고요. 예, 먹어도 가능하겠고요. 자, 우. 자, 잣죽을 먹을까 하다가, 잣죽을 먹을까? 전복죽을 먹을까 하다가, 자신감, <laughs> 자신감? <laughs> 자신감을 회복하기 위해서, 자, 이렇게 됐고요. 우선 저거 안 넣고 이것만 그냥 먹어봐야지. 이거는 저기 뭐야, 잣죽이라고 돼 있는데 저기 거의 스프 느낌인데요. 이렇게 돼 있고, 괜히 이거 갖고 왔나? 자, 상당히 좀 질퍽질퍽한 느낌. 자, 계속 떨어져. 어우, 무슨 저기, 스프보다는 약간 풀 먹는 듯한, <laughs> 풀을 먹는 듯한 느낌? 그리고 자신감이 안 보여. <laughs> 자신이 안 보여, 왜? 네, 자신도 안 보이는데. 아, 그래도 맛있다. 좀 진하면서요. 기존에 그 죽 같은 거 드셔보시면 약간 쌀 같은 게 느낌이 나오는데, 이거는 오래 갈아서 그런가? 보이긴 보이는데 거의 잘 안 보이죠? 그냥 편안하게 드실 수 있는 것 같고요. 자, 깨스프. 자, 참기름도 좀 넣어서 먹으면 맛있긴 한데, 오늘은 그냥 몸 생각하느냐 <laughs> 싼 것만 해서. 자, 건강검진 했더니 뭐 역시나 안 좋대요. 안 좋고, 술 담배 끊고, 예, 그냥, 커피도 끊으라네. 아, 큰일 났어. 커피까지 끊으면 나 무슨 낙으로 살지? 탄산음료는 작년 이후에 이제 거의 끊어서 이제 잘 안 먹긴 하는데, 커피 때문에 이렇게 또 안 좋다고 그러네요. 특히나 아침에 일어나면 이제 빈속에라도 그냥 커피 마시고 그랬었는데, 그게 그렇게 안 좋아서 좀 위에 좀 문제가 있다고 그러고, 뭐 그거 외에는 뭐 난 또 갔다가 위암입니다.
<coughs> 맨날 그런 생각 드는데, 예. 아, 건강해야죠. 자, 하여튼 뭐 앞으로는 자, 이렇게 좀 건강에 좋은 것들 많이 먹으면서 건강 지키면서 살아가야 될 것 같은데, 하여튼 뭐 잣죽이긴 한데요. 보시다시피 거의 스프 같은 느낌, 그리고 상당히 질퍽해서 풀 같은 느낌인데, 이렇게 좀 지른 거, 보통 약간 죽 같은 거 뭐 이렇게 흐물한 것도 있는데, 이걸 해서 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든든하게 드실 수 있을 것 같네요. 자, 하여튼 여러분도 기회 되면 맛있게 드셔보시고요. 인터넷 쇼핑몰에서 구입하시면 좀 배송비가 들긴 하지만 여러 개 구입하시면 조금 더 저렴하고요. 마트에서 사면 조금 비싸긴 하죠. 예. 물론 뭐 집에서 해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. 자, 하여튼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게 드시고 행복한 하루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아, 자신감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